이 땅에 존재하는 여러 족속, 민족들은 각기 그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저 중동 사막에 살고 있는 베두인 족속들에게도 아주 귀중한 풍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손님을 접대하는 풍습인데 지치고 굶주린 그런 나그네가 집에 방문하게 되면 주인은 언제든지 그 손님을 환영하는 풍습이 있습니다. 도착하면 아무것도 묻지 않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뭘 하는 사람인지 묻지 않고 물을 줍니다. 그리고 먹을 것을 줍니다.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묻지 않고 푹 쉬게 합니다. 사막 가운데 그런 배려하지 않으면 죽어나갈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풍습입니까? 사람이 우선 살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나머지 일들은 천천히 정리해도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시고 거기서 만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묻고 싶은 말씀이 많았을 것입니다. 당부하고 싶은 말, 책망하고 싶은 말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일 먼저 하신 일은 일단 아침을 먹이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를 일단 먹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이 주님이 직접 먹여주시는 우리의 영적인 식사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밤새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옷을 벗고 있던 베드로는 주님이라고 하는 말을 듣고 그 옷을 다시 입었습니다. 제자의 옷을 입고 사명의 옷을 입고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헤엄을 쳤는지 걸어서 갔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 거리는 약 백 미터 정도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물속으로 뛰어들고 나머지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는 역시 주님이 계신 그곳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누가 먼저 도착했을까요? 우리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때 그 장면을 한번 그려보십시다. 한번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풀장에 갔었는데 수영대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심판을 보고 땅 하고 수영으로 헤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수영하지 못하는 니카라과로 간 우리 김영두 목사님이 있었어요. 수영은 하지 않고 걷기 시작했습니다. 막 뛰어갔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수영 못하는 사람이 수영대회에서 일 등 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먼저 도착했는지 나머지 제자가 탄 배가 먼저 갔는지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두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밤새도록 피곤하게 그물을 던졌기에 몸이 아주 천근만근 무거웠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한 마리도 잡지 못했으니 기진맥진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 상태로 백 미터를 달렸습니다. 노를 젓고 헤엄치며 달려왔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모든 피곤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보면서 주님 우리 곤고함을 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낙심을 아십니다. 우리의 무력함을 아십니다. 실망을 아십니다. 절망을 아십니다. 빈 그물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어제 우리 교회 출신 청년을 만났는데 임용고시 네 번 쳤는데 네 번째 또 떨어졌대요. 일 점 차이로. 얼마나 안타까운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까요? 제가 위하여 기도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실패를 아십니다. 실수를 아십니다. 이렇게 아시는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준비하신 은혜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시선을 주님이 직접 준비하신 그 새벽의 숯불에 집중시켜 보십시다. 구절이 이렇게 말씀하죠. 다 같이요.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아멘. 그들이 주님 앞에 도착했을 때 주님은 새벽 숯불을 피워놓고 계셨습니다. 왜 주님은 숯불을 피우셨을까요? 주님이 숯불을 피워놓고 베드로를 맞이하고 계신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갈릴리에서 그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힐링 캠프를 하고 계십니다. 힐링의 출발은 회상에서부터 비롯됩니다. 그때 그 기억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어젯밤에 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게 하는 일에 개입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 순종할 때 큰 고기만 백오십세 마리를 잡게 하는 기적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그 새벽 숯불을 통해 주님 만날 때 그 감격과 경험을 되살리게 하셨습니다. 원래 출발점을 회상하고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이 숯불은 바로 며칠 전에 베드로에게 있었던 배반의 사건, 부인의 사건을 기억하게 하는 숯불이었습니다.
불과 며칠 전 예수님을 모른다고 그 불 앞에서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 사건을 기억하게 하는 숯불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오 절로 오십칠 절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다 같이요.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아멘. 주님은 베드로에게 배반의 그 사건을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 그리고 그 실수를 회상시키기 위하여 주님은 숯불을 피워놓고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임을 주님은 보여주시길 원하셨습니다. 실수하고 배반하고 자빠졌지만 그를 주님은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숯불 위에 생선을 준비해 두셨고 떡을 굽고 계셨던 것입니다. 비록 제자로서 주님을 배반하고 도망갔지만 주님의 마음은 여전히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관심이 있고 그를 다시 먹이셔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게 하실 것이라는 주님의 표현입니다. 주님은 이 무대 세팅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야, 너 며칠 전 불 앞에서 나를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그랬지? 저주까지 해가면서 나를 부인했지? 그래서 지금 나를 쳐다볼 염두도 없는 것 내가 알고 있어. 괜찮아. 나는 네가 넘어질 것을 다 알고 있었다. 자책하지 말거라. 실망하지 말거라. 내가 얘기했잖아. 곧 첫 닭 울기 전 세 번씩이나 나를 부인한다고. 포기하지 말거라. 내가 다시 너를 일으켜 세울 것이다. 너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것이다. 다시 너를 사용할 것이다. 내가 일단 먹여줄 것이니 조반을 먹어라. 이렇게 주님 마음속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배반의 숯불 앞에서 주님을 부인하고 우리 주님 앞에서 실수하고 넘어지기를 잘하지만 주님은 항상 우리 앞에 은혜의 숯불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직접 피워주신 숯불입니다. 오늘 예배하면서 내 앞에 피워놓으신 은혜의 숯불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숯불 위에 생선이 지글거리며 타고 있습니다. 구워가고 있, 구워지고 있습니다. 떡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우리를 먹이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수준, 어떤 형태, 어떤 상황, 어떤 장소에 있든지 그래도 우리를 먹이시는 주님이십니다.
다윗은 일생 가운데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자빠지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피곤하여 쓰러질 때도 있었습니다. 낙심할 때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블레셋 거인이 다윗을 향해 백세겔이나 되는 노창을 들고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때 부, 아, 부하 아비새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아비새는 그를 이스라엘의 등불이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이 준비하신 새벽 숯불은 아직도 우리 앞에 이글거리며 타고 있습니다. 주님의 그 귀한 사랑이 담겨있는 은혜의 숯불은 아직 우리 앞에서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숯불 앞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떡과 물을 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죠. 다 같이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주님은 숯불을 준비해 놓으시고 다른 고기가 아닌 방금 잡은 그 생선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주님은 다른 일반 생선을 말씀한 것이 아니라 방금 잡은, 우리 주님께 순종함으로 잡은 그 제자들의 생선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것을 구우셨습니다. 이 생선은 지금도 성지 순례하는 순례자들이 먹을 수 있는 생선입니다. 베드로 고기라고 부르는, 저도 맛보았는데 세상에 그렇게 맛없는 고기가 없어요. 베드로 고기, 바로 그 고기를 주님은 굽고 계셨습니다. 백오십세 마리 가운데 선택한 몇 마리를 지금 제자들이 가져왔고 주님은 그것을 굽고 있습니다. 지글지글 구우시면서 역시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고기를 통해 전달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얘들아, 필요하면 고기는 얼마든지 있어. 내가 채울 것이야. 나만 믿어. 내 말만 들으면 내가 모두 공급할 것이야. 네가 알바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가 너를 먹여줄 것이야. 너는 고기에 붙들려 사는 고기 잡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야. 이것을 기억하지, 기억하고 나를 따르거라. 주님은 그런 메시지를 고기를 구우면서 말로 표현되지 않는 주님의 속마음을 그에게 전달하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 우리를 먹이는 게 아닙니다.
직장이 나를 먹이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나를 먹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재주가 나를 먹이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먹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것은 물고기 많이 잡으려 함이 아닙니다. 주님 따르다 보면 한 마리도 고기를 잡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실패가 아닙니다. 반대로 많이 잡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많이 잡았다고 성공이 아닙니다. 나의 모든 것을 다 책임지시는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모두 내 인생을 맡기고 그가 인도하는 그 방향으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한 새터민 출신 전도사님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는 죽음의 고비를 여러 번 넘겼습니다. 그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탈북해서 중국에 도착했고 거기서 십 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게 되는 과정 중에 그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북한으로 다시 돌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고통과 핍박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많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 은혜로 그는 무사히 새터민이 되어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그의 소원은 북한에 다시 가서 순교하는 것이 소원이라고 그렇게 간증했습니다. 그의 고백이 제 마음을 아주 깊이 울렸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예수 믿고 뭐 잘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친구도 잃었습니다. 자식도 잃고 사랑도 잃고 고통만 겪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십자가 지고 가는 것이 감사합니다. 제가 소돔성의 의인 열 명 중에 한 명으로 주님 앞에 드려져서 저 북한 땅에 뿌려지기만 하면 더 이상의 기쁨이 없겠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간증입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잡지 못해도 주님과 함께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 앞에 순종하게 되는 것, 그것이 성공이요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준비한 갈릴리의 식탁은 바로 이런 사명의 식탁입니다. 많이 잡든 적게 잡든 우리 인생은 주님 손에 달렸습니다. 고기 잡는 인생이 아닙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인생으로 살기 위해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여러분, 고기 잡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명 감당하는 인생으로 살기 위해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 먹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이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잡은 물고기, 그 물고기를 주님이 구우셨습니다. 그리고 떡도 주님이 직접 구우셨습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셨습니다. 이 대목을 묵상하는데 제가 선교사 때 제일 처음 받았던 단기 선교사, 저를 돕기 위해 오신 한 분이 기억이 났습니다. 이 집사님은 미국에서 식당을 하시던 분이었는데 기도하다가 하나님 은혜를 받고 땅끝에 있는 선교사 위로하고 돕기 위해서 방문하는 그런 일을 감당하기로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그렇게 왔습니다. 뭘 했는고 하니 식당 사장을 하셨기에 아주 음식 솜씨가 좋았습니다. 첫날 아침이 되었는데 부엌에서 덜거덕 덜거덕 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음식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는 한 달 동안 우리와 함께 있으면서 매일매일 조반을 준비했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기가 막힌 솜씨로 대접을 하면서 그걸 먹을 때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먹이시는 주님, 우리 주님은 직접 고기를 구우시고 떡을 구우셔서 제자들에게 먹여주십니다. 조반을 준비한 다음에 그들을 식탁에 초대하시고 와서 조반을 먹으라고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를 먹이시는 목자이십니다. 어떤 상태에서도 우리를 먼저 먹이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생에 제일 시급한 일은 먼저 주님이 주시는 떡과 고기를 먹는 일입니다. 봉사보다도 더 귀한 것, 내가 어떤 축복을 받는 것보다 더 귀한 것, 그것은 먼저 은혜 받는 일입니다. 그러길래 오늘 이 주일 우린 주님 앞에 모여서 주님이 준비하신 떡과 고기, 영적인 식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가장 급하고 가장 중요한 일, 주님이 주시는 조반을 먹는 일입니다. 주님은 여러 가지로 힘들고 바쁜 삶을 사는 우리를 향해 초대하십니다. 먼저 먹고 하거라. 나는 너를 먹이는 여호와니라. 주님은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먹게 하셨습니다. 상태가 어떠하든지 주님은 계속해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들 가운데 불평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원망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범죄하고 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을 일단 먹이고 보셨습니다.
먹이시는 목자 예수, 그분은 오늘도 우리를 먹이십니다. 벳새다 들판에서 기진맥진한 굶주린 백성을 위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사 먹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길에서 기진맥진하지 않도록 먹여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먹이시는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육 절 이렇게 고백하죠. 다 같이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인자함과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주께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그렇습니다. 이건 학교에서 주는 그런 상이 아니라 음식을 가득히 담은 그런 상을 말합니다. 광야에서도 전혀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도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테이블을 준비하십니다. 그 위에는 주님이 준비한 고기가 있습니다. 떡이 있습니다. 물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먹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평생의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우리를 따를 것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도 전혀 음식을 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를 먹이시기 위하여 상을 펴실 것입니다. 자빠져도 먹여주시고, 실수해도 먹여주시고, 부족해도 먹여주시고, 절망당해도 먹여주실 것입니다. 그런 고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힘을 얻어서 다시 일어나 사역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을 만나면 아주 옛날로부터 하던 인사가 있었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이 인사를 합니다. 남의 끼니 걱정하는 인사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영국은 날씨가 흐렸기 때문에 굿모닝이라고 날씨 이야기로 시작하죠. 다른 유럽도 비슷비슷합니다. 독일도 마찬가지. 그리고 우리나라는 식사하셨습니까? 각 지방마다 말이 다 인사가 거의 조금씩은 다르지만 내용은 비슷합니다. 저희 고향인 저 경북 그 윗지방 안동 그, 그 지방에서는 만나면 식사했니껴? 이렇게. 우리 부산 사투리, 유네스코가 지정한 소멸 언어 가운데 하나인 부산 사투리. 밥 묵어요. 이런 말 지금 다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여러 지방의 식사에 대한 염려하는 그런 인사는 내가 밥을 먹여주겠다 그 말이 아닙니다. 하도 굶다 보니까 식사를 챙기는 것이 가장 좋은 인사가 되었던 문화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아예 식사했는지 물어보지 않으십니다. 왜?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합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내가 준비해 두었다.
로뎀나무 아래 탈진하여 쓰러져 있는 엘리야를 어루만지시며 깨우시고 먹이셨습니다. 물을 들게 했습니다. 떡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를 일어나게 하시고 사십 주 사십 야를 걸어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지금 주님이 차리신 은혜의 식탁으로 와서 모두 조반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태라도 좋습니다. 내가 아무리 연약한 가운데 있어도 좋습니다. 실망해도 좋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고 있어도 좋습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주님이 초대하는 그 초대를, 초대를 받고 주 앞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성도는 어느 날 갑자기 급한 일을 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졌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 칠 개월을 치료했습니다. 그래도 가망이 없었습니다. 퇴원해서 집에서 무려 칠 년 동안을 식물 인간으로 있는 어머니를 돌보았습니다. 이 뇌출혈 환자에게, 오래 누워있는 환자에게 제일 치명적인 것은 욕창 문제입니다. 욕창이 생기지 않도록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어머니를 건강하게 칠 년 동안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다시 들어가 십삼 년 동안 입원한 가운데 이 아들은 다른 걸 포기하고 어머니에게 매어 달려서 그 인생을 마치 낭비하는 것처럼 그렇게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자괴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내 인생 아무것도 하는 일 없이 이것만 하다 끝나겠구나. 그러나 그는 그 상태도 주님이 주시는 조반을 먹었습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십 년 칠 개월의 투병 생활을 마치고 어머니는 최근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답이 없는 인생, 허비했다고 하는 자괴감도 들 수 있는 그런 인생이었지만 그는 고백합니다. 답은 없었지만 답을 찾으려고 하지 않았다. 문제를 보지 않고 주님을 보는 법을 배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병은 낫지 않았지만 병든 어머니를 돌볼 수 있는 힘과 의지와 말씀을 주셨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는 어머니가 그렇게 이십 년 칠 개월 동안 식물 인간으로 있어도 그 상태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 식탁에 앉아 주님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조반을 먹었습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을 정리합니다. 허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귀중한 것들이 다 이루어져가는 인생을 그는 살았습니다. 서른다섯 살 때 그가 어머니 간호한 이야기를 책으로 폈는데 그는 그것 때문에 작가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책을 쓰고 있습니다. 어머니를 간호하던 자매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자매와 결혼했습니다. 가정을 꾸렸습니다. 자녀를 선물 받았습니다. 지금도 자녀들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상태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귀한 식사를, 조반을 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세계적인 기독교 윤리학자인 스탠리 하우어스 박사, 풀러 신학교의 유명한 그런 교수죠. 아들이 일곱 살 나던 때 아내가 정신 질환에 걸렸습니다. 그는 고통 가운데 세월을 보냅니다. 그 아들도 트라우마에 빠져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결국 그 아내는 오십 대 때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 위대한 학자도 이유를 몰랐습니다. 답을 몰랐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인생이 왜 일어나고 묻지 말라. 나도 모른다. 그는 믿음에 대하여 이렇게 정의합니다. 답이 없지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여정이다. 그렇습니다. 답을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자포자기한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조반을 먹는 것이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떠하든지 오늘 조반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그 상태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떤 고난에 있든지 우리를 위해 은혜의 조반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 민족을 위하여 은혜의 조반을 준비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은 주님이 준비한 은혜의 숯불 위에 평화 통일이라고 하는 물고기가 지글지글 익어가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지금 세계 상황이 얼마나 급박한지 보면서 마음속에 여러 가지 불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상황도 보면서 불안하기 그지 없습니다. 저 미국을 보면서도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대통령의 행보를 보면서도 불안하기 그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우리 민족을 위하여 은혜의 숯불을 준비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위에 고기가 지글지글 익어가고 있습니다. 떡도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리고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에 답을 찾지 못했어. 아무리 기다려도 답이 보이지 않는 그런 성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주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신 은혜의 숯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 위에 내 인생에 거룩한 물고기들이 놓여서 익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주님이 구워주신 맛난 떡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주님 주시는 떡을 받아 먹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순간에도 어떤 장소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먹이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고 초대하신 주님의 초대를 받고 예배 자리로 나아가십시다. 고기를 먹고 떡을 먹어야 합니다. 주님의 공급을 받고 은혜를 받고 힘을 얻어 모든 시련과 실망과 실패를 딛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서 부활의 주님과 함께 다시 출발하는 복된 성도, 복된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